한국전력은 전라남도 나주시에 위치한 전기업체입니다. 한국전력은 2022년 8월 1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38% 상승한 22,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13일 대비 약 1.14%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9월 23일 25,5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20,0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12월 28일 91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2월 15일 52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국전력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0.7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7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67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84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9일 가장 많은 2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13일 가장 많은 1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5.35%에서 약 14.95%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8월 24일 약 15.4%, 최저 지분율은 2022년 1월 26일 약 14.38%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0조 원이며
2016년 60조 대비 약 0.64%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5조 원으로
2016년 12조 대비 약 마이너스 148.83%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9.67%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5조 원으로
2016년 7조 대비 약 마이너스 173.15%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63%입니다.
한국전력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2.71배이며 지난 2016년 3.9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68.58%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22배이며 지난 2016년 0.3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3.89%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2.48%, ROE는 마이너스 8.01%입니다.
한국전력의 시가총액은 14조 1,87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위, 코스피 종목 기준 22위, 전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60조 5,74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위, 코스피 종목 기준 7위, 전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조 8,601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99위, 코스피 종목 기준 809위, 전기업 기준 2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5조 2,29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99위, 코스피 종목 기준 809위, 전기업 기준 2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한국전력에 대해 2회의 중립, 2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유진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28,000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3,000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5,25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6,000원에서 25,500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22,650원에서 22,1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6회의 중립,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한국전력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7월 15일부터 2022년 1월 6일까지 하락 추세, 2022년 1월 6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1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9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